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를 하겠습니다. 와! 자, 그럼 가볼까요? Let's get it. 자, 뚜뚜뚜뚜. 오, 우편함을 확인해주세요. 자, 동영상 받고, 자,
귀찮게 또 왜?
전설입니다. 그러면
신비 선생님의
포익할까요? 자, 포익하겠습니다.
어떤 귀신이도
자, 그럼 찾아볼까요? 무슨 소리지? 이쪽만 해. 뭐죠? 오, 닭먹기다.
내게 덤빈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죽어!
덤빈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어쩌라고 안 물어봤어, 닭먹기!
해주마.
자, 그럼 마지막 공격. 바이바이!
너희들은 날 이길 수 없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 어떤
이겼는데요. 자, 무명기다. 저기요, 똑똑. 저기요. 어이, 깜짝이야.
내 가족, 내 가족을 돌려줘!
싫어!
내 가족, 내 가족을 돌려줘!
한 방에 끝났죠? 무명기야, 잘가. 다음에 또 보지 말자. 많이 화가 났네요, 무명기가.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어떤 귀신이도 불타고 있어.
이건! 맞아. 지해찐기죠? 죽어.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야, 죽어라! 죽어! 정말로 죽어라. 얘 왜 이렇게 버텨, 잘. 안 돼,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오케이. 잘 가.
내 불꽃을 피하다니.
에.
이 위대하신 도깨비 어떤 귀신이도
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뭔가 쎄한데요? 뭐야?
이거 뭐죠? 청룡. 빨리, 빨리, 빨리. 청룡. 거대한 푸른 불꽃을 뿜어내. 얘 강했나? 그래? 에이, 죽어! 죽어라! 마지막 공격이다. 이 똥꼬빵구 청룡아. 얍! 오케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과 어떤 귀신이든 여자.
여기 어두운 속에 뭔 소리죠? 이런 소리는 처음 듣는데요? 왜요? 이거 뭐야? 추카카브라다. 죽어! 뭐야, 한 방에 잡혔네요. 얍!
이 위대하신 어떤 귀신?
마지막입니다, 이번에. 물고기한테,
Hey yo, let's dance.
이건, 누구지? 뭐였더라? 응? 고랍기. 아, 그냥 얘 안 잡을래요. 자, 됐습니다. 엘리미스 획득, 획득, 됐고, 고스트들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명기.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변신의 귀재 무면귀지로. <laughs> 햇빛과 거울에 무서워하는 약점에 밑줄 쫙쫙. 누구로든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인 별표 땡땡.
자, 그리고 또 잡은 녀석은 또 얘.
헤헤, 안녕하십니까? 금지된 숲의 망령 닭목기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집 전체를 감쌀 만큼 거대한 닭.
알았어, 이제. 자, 이렇게 추카카브라도.
캬! 난 동물의 피를 노리는 흑혈 좀비 슈파카브라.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날카로운 이빨과 큰
자, 이렇게 다른 친구들.
합칠 수 있는 친구는 없나? 웬디고가 필요한데. 그러면 자, 그러면 전투해볼까요?
나한테 맡겨.
자, 가볼까요? 전투하러? Let's get it. 얘들아, 제가 오케이. 이렇게 한 방에 다 이렇게 다 보내줘요. 가라, 번개로! 오케이. 호문클러스 제가
강림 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감리마 도와줘. 오케이. 자, 자, 가라, 은옥기! 이렇게 다 무찔러버려! 오케이. 죽여버려, 다! 오케이. 불가사리, 너 죽어! 오케이. 자, 감리마, 보여줘, 힘을!
강림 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번개로!
펀치!
가라, 폭탄! 오케이! 페로나 안녕? 사랑기, 가라! 은옥기, 가라! 자, 공격해주고. 얼마 안 남았다! 집중해야 한다! 오케이! 오! 나 죽는 줄 알았네. 가라!
제발. 아, 아깝다. 가라 다시 광고의 힘! 다시 왔습니다. 마구할망. 할머니 안녕하세요. 자, 번개론 가라. 오케이. 신비 소환!
강림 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오케이. 도깨비 방망이! 가라. 가라. 사람. 시, 사람기. 가라. 에노키. 가라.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깨깨깨. 자, 끝까지 갑니다. 이게 펀치! 가라! 오케이! 지하국대에서까지 왔습니다. 망했다. 너무 아, 뭐 괜찮아요. 지하국대저까지만 왔습니다. 뭐 괜찮아요. 다음엔 노력할 테니까요. 더. 자, 오케이. 오케이.
귀찮게 또 왜?
오케이. 자, 좀 이렇게 봤습니다. 한 마리 나왔는데요. 자, 이렇게 전투도 했습니다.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자, 보상도 받고, 오케이. 포획해 볼게요. 자, 포획합니다, 이제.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나와요.
어떤 귀신이든 여섯 개.
알아?
내 소중한 반지를.
손각지다. 야, 손분기. 오.
소중한 내 반지.
죽어. 자, 손각지.
자, 마구마구 때려준다. 자, 잘 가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어떤 귀신이게?
자.
난 시끄러운 게 질색이야.
잠깐만, 이거 뭐죠? 어? 얘 누구지? 아, 그란데. 죽어! 죽어라! 그란데, 넌 죽어! 죽어! 오케이! 그란데까지 나왔네요. 어? 제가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어떤
자, 뭐가 나올까요, 이번에는?
주인공은 나야.
누구죠? 뭐야, 얘. 누구지? 아, 팔척귀 쥐. 팔척귀 쥐네요. 죽어! 죽어라! 죽어! 웃지 마! 웃지 말고 정말 공격하자. 야, 죽어라! 쥐! 발척귀! 아! 근데 노래가 참 좋네요. 자, 무대는 이미 끝났어. 쥐 팔척귀. 알았? 그럴까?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오케이.
어떤 귀신?
자, 이번엔 또 누가 나올까요? 벨라다, 벨라. 이거 목소리 딱 봐도. 이렇게. 오케이. 애기야, 집으로 돌아가자. 집으로 바이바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바이.